안녕하세요. 서버 상태가 안 좋아서, 지금 보세요. 이거 뭡니까? 이거 벡스 여기서 주셨어요. 카우방에서 혼자 돌다가 일반 몹한테 주셨어요. 그래서 가만히 있었어요. 정지! 움직이지 마! 동작 그만! 이 상태예요 지금. 아무것도 안 하고 있어요. 그런데 원래 바닥에 둘라 그랬거든요. 근데 아시잖아요. 지금 서버 상태 개판인 거. 그래서 괜히 바닥에 뒀다가 또 튕기면 어떡해. 날려 먹을까봐. 자, 벡스는 시세가 조금 떨어졌겠지만 옛날에 3만원이었는데 지금 한 25,000원 하지 않을까? 그렇지 않습니까? 제가 요새 서버가 진짜 엉망이라 갖고 장사가 안 돼서 거의 좀 손 놨거든요. 장사는. 10월 8일, 10월 16일께 최신이네. 벡스 22,000원까지 떨어졌네. 아씨, 2만원 하겠다. 2만원이 어딥니까? 근데 2만원으로 끝내면 안 돼요. 이거를 해봐야 돼. 50을 만들어 봐야 돼. 참나무의 심장을 만들어 볼 거예요. 만들어 봤을 때 몇 프로가 나올까? 그게 중요하다. 그죠? 그래서 오늘은 벡스를 주웠다. 어디에서? 카우방에서. 제가 얘기했죠. 저는 필드만 돌아다닌다고. 룬 주술라고. 룬. 응? 베르 주술라고. 베르. 베르를 주워야 되는데 베자가 딱 나오길래 아, 베르인가 했더니 벡스야. 벡스가 어딥니까? 다음에는 그 베자에다가 기역이 없는 거, 받침이 없는 거, 베르로 나와야 된다. 그죠? 자, <laughs> 기분이 좋아서 급하게 옷 주섬주섬 입고 아까, 에? 홀딱 벗고 게임하다가 <laughs> 아, 참네. 하여튼 오늘 기분 좋은 날이네. 안녕히 가세요. <laughs> 참.